Challenge입니다. Something that need great mental or physical effort. 어디서 끊을까? To be done successfully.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요게 나오면 1번과 요게 2번이 되겠어. 똑같이 생긴 거 요렇게 연결해 주셔야겠죠? 요렇게 연결. 그러면 어떤 것인데 그것은 엄청난 정신적으로 그리고 정신적 그리고 육체적으로 또는 물리적인 노력입니다. To be done, 성공적으로 행해지기 위해, 뭐뭐하기 위해 정신적 또는 물리적인 엄청난 노력을 요구하는 어떤 것을 뭐라고 해? 도전이라 그러죠. 자, 그럼 핵심 단어 뭐가 될까? 여기서는요. 필요로 합니다. 무엇을? 엄청난 great effort, 노력을 어떻게 하기 위해? 성공적으로 되기 위해. 요 정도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completely 완전히, in every way totally, 그러니까 모든 면에서 다란 뜻입니다. 요것은 completely는 모든 면에서 다란 뜻이기 때문에 요게 전치사구로 시작을 했으니 요거는 품사가 부사가 되겠어요. 요거는요 명사가 되겠죠. Totally 그냥 전체적으로, 전체라는 뜻입니다. Completely 완전히. 자, container 그릇 용기인데 자, 관사로 시작하니 명사가 될 거고 자, for가 나오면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죠. 자, holding 무엇을 잡고 있어? 어떤 것을 잡고 있대요. 어떤 것을 잡고 있기 위한 어떤 object, 물건이 용기겠죠. 어떤 것을 담고 있겠대. Such as 뭐라 그럴 거야? 뭐뭐와 같은 can, 박스 또는 bottle 하면 1, 2, 3가 되겠죠. 자, 여러분들 근데 까먹지 않고 우리 학원 친구들은 미리 모르는 단어에 다 별표를 치고 선생님이랑 공부를 한 상태라고 알고 선생님이 나가도록 할게요. 자, 미리 번호 적어 놓은 곳에서 단어 뜻이 나오면 그 위에다 이렇게 적어 놓으셨죠. 여러분 미리 거기다 써 놓으시면 되겠어. 제발 요 밑에다가 선생님은 설명을 쓰지만 안 쓰시길 바래요. Delivery 배달입니다. The act 나왔으니까 요것도 명사가 되겠어요. 자, 5보니까 이렇게 taking good 하면 이렇게 동명사 다음에 이것은요, 목적어가 돼. 얘 다음에 얘는 다 이게 목적어야. 알았지? 상품이나 어떤 letter, 편지를 taking, 가져가는 행동이야. Taking이 뭐가 가져가는 행동을 우리는 배달이라고 합니다. Etc는 기타 등등이란 뜻이라 그랬어.
자, 누구한테 가져가니? 사람들의 집 또는 이렇게 연결이죠. 1번, 2번 장소. 무엇의 장소? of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직장으로 또는 어떤 사람의 집으로 전치사 상품이나 또는 편지를 가져가주는 행동을 우린 delivery라 그래. 자, 그러면 또 핵심 단어 잡아봐야겠죠. 뭐 completely는요. every way, totally 같이 잡으시고요. 컨테이너는 그냥 이런 거죠. 어떤 것을 계속 가지고 있는 어떤 object, 요 정도 아셔야 되겠네요. 자, delivery는요. 가져가는 행동입니다. 이런 것들을 이해됐죠? 똑같아 해야지 뭐. 어떤 사람들에게, 사람들이 어디 어디에 요 정도. environmental 환경, 환경은요. 똑같이 명사겠는데 The natural world 콤마가 나왔네. Including water, land, and 나왔으니까 콤마 있지 얘들아. 그러니까 요게 몇 개야? 하나, 둘, 세 개 있으니까 1, 2, 3, 4가 될 거야. 자, 이거 다 목적어입니다. 물, 공기, 땅, 그리고 식물들을 포함하는 자연적인 세상을 우리는 환경이라 그래. 그러면 환경은 전반적으로 다 보시면 되겠네요. 자연적인 세상. 물, 땅, 뭐 식물 요 정도. favor 호의입니다. 똑같이 명사가 되겠어요. something 이렇게 묶으면 되지. 이렇게 하면 되겠죠. 누군가를 위해 너가 하는 유용한 어떤 것. 됐어요? 이게 호의입니다. 자, 그러면 너가 하는 거야. 누구를 위해? 이걸로 하자. 이제 이렇게 세워줄게. 어떤 사람을 위해 네가 하는 도움이 되는 것, 이거를 우리는 호의를 베푼다라고 해요. 자, 라벨 갑니다. 상표. The name, or, of 이렇게 나오면 of는 이렇게 묶으면 되겠고, 요것도 명사 name or symbol 어떤 이름과 상징이에요. 무엇의 이름과 상징이니? 어떤 회사의 이름과 상징입니다. 즉, 삼성의 라벨이 붙었어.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회사의 이름, 심볼, 상징. 그 회사는 어떤 회사냐면 produce good for sale, 판매를 위해, 요건 판매입니다. 판매를 위해 상품을 어떻게 해? produce, 만들어내는 회사의 이름이나 상징, 삼성의 로고를 얘기하겠죠. leftover, 남은 음식입니다. 명사. 그 음식은요, remaining 하면은 이렇게 꾸며준다 그랬어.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전치사, 음식, 식사 후에 남아있는 음식을 우리는 남은 음식이라 그래. Remaining이 뭐야? 남아있는 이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자, 그러면 그냥 남아있는 음식이겠죠. 이거는 핵심이 남아있는 음식이 뭐야? leftover.
Machine 기계입니다. A piece of equipment. Equipment는 장비라 그래. 자, 그 장비는 you use 끊고 to do a job. 어떤 직업을 하기 위해 너가 사용하는 장비 조각을 우린 기계라 그래요. 다시 한번. 어떤 작업을, 직업을 하기 위해 너가 use 사용하는 장비의 equipment의 한 조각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 짜잔! Machine이라 그래요. 이해해봐. 어떤 장비잖아요. 그쵸? 요건 빼도 되고 그냥 장비야. 그 장비는요. 네가 뭔가를 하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네가 사용하는 거야. 뭐 기계 같은 거 뭐 많이 있잖아요. 공장에서. 그죠? Plant 식물입니다. A living thing that has leaves and roots. 명사는 뭐라 그랬어요? 그 명사는 나무잖아. 식물이잖아. 살아있는 어떤 것. 그것은 가지고 있어요. 이건 가지고 있어. 이건 해석하지 말라 그랬지? 뭘 가지고 있니? 나뭇잎과 뿌리를 가지고 있는 살아있는 어떤 것을 우리는 식물이라 그러고. 자, 동사로는요. To put a plant, 식물을 어디 안으로? Into 어디 어디 안으로? 땅 또는 or이 나왔으니까 요거랑 요게 병렬이네요. Ground 또는 컨테이너, 흙의 어떠한 컨테이너, 뭐라고 해야 되니? 이거는 흙의 컨테이너는 화분이겠죠, 우리. 요건 뭐야 지금? 화분 안으로 또는 땅 안으로 식물을 놓는 겁니다. 자, 끊어. So that은 뭐뭐 하기 위해 쓰세요. So that이 이렇게 붙어 쓰이면 뭐뭐 하기 위해 라고 해석을 해. 뭐 하기 위해서? 그것이 자라게 하기 위해서 식물을 ground 땅 또는 흙의 컨테이너, 즉 화분이라고 하시면 돼요. 화분 안에 넣는 그런 행동을 우리는 심다라 그래요. Plant를 넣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plogging 하다입니다. Plog. 자, to pick up trash while 끊고 jogging. 자, 이거 완전 중요하겠다, 이번에. 자, 조깅을 하는 while은 무슨 뜻이야? 동안에. Pick up, 쓰레기를 줍는 거. Produce, 생산하다. 동사, 동사다. 만드는 거야. 또는 자라게 만드는 겁니다. Grow, 어떤 것을 만들거나 성장시키는 거를 우린 생산하다 그래. Recycle, to put old paper, 재활용하는 겁니다.
오래된 1, 2, 3 됐어요? 그리고 through 끊어봐. Special process so that 또 나왔다. 뭐라 그랬어? So that 뭐뭐 하기 위해라 그랬어. 자, 재활용하는 거 해봅니다. 오래된 어떤 종이나 glass 유리나 또는 다른 물질입니다. Material. 이러한 물질들을 put 놓는 거예요. Through a special process. 무엇을 통해서? Through, 뭘 통해? 특별한 어떤 과정을 통해서 얘네들을 놓는 걸 우린 재활용하는 겁니다. 근데 얘네들을 이러한 특별한 과정에 왜 놓을까? 걔네들이 can be used again. 다시 이거 수동태 be used. 사용되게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 they는 뭐를 가리켜요? 이 they는 old paper, glass 또는 other material 얘네들을 가리키는 거야. Paper, glass, other material 얘네들이 어떻게? Again 다시 can be used 사용되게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뭘 통해서? 특별한 무슨 처리 과정을 통해야겠죠. 이것을 통해서 얘네들을 그 속에 넣는 겁니다. 그걸 재활용하는 겁니다. 자, 줄이다 reduce겠죠. 동사 to make something less or smaller 줄이는 건 뭐 간단하게 어떤 것을 만드는 거겠지? 어떤 것을 만드는 거야. 어떻게? 1번, 2번 더 적게 less, smaller 더 적게. 자, to use a needle 그리고 thread 끊고 to make 1번, 2번 됐죠, 얘들아? Make fix clothes 그랬어. 그러면 얘 목적어는 똑같이 누굴 갖는 거야? 얘가 fix의 목적어, make의 목적어 다 되는 겁니다. 자, 옷을, 옷이야 이거. Clothes 복수면 옷이야. 옷을 만들거나 또는 fix 고치기, 고치기 위해. 요게 뭐야? 위해. 바늘과 그리고 1번, 2번 실을 사용하는 걸 뭐라 그래? 짜자잔, 바느질하다 sew 동사입니다. 자, single use 일회용 갑니다. Made to be used one time and then thrown away 그랬어. 자, 요것도 요번 단어에서 상당히 중요해요. 자, 여기 보면 이거는 과거 분사로 쓰였죠. 그럼 얘는 형용사야. 뭐라고 지금? 형용사가 돼. 만들어지는 거예요. 뭐 하기 위해? To는 뭐뭐 하기 위해? Be used 뭐야? 사용되기 위해. 한 번, one time, 한 번만 사용되기 위해 만들어진 겁니다. 그리고 and then, 그리고 그 후에. 이게 무슨 뜻이라고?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Thrown away. 버려지는 걸 우리는 일회용. 됐지? 자, 계속 갑니다. 뭐라 그래서 찢다는 tear이라고 발음한다 그랬어. Tore, torn 꼭 기억하시고. 자, 찢어버리는 거 to pull 당기는 거야. 이렇게 목적어지 이거 을를 하나, 둘, 세 개네. 종이나 천. 아까 여기는 S가 있었죠, 여러분. 이건 옷이에요. 옷을 하나만 입는 사람은 없잖아. 그래서 이건 옷이고요. Cloth 하면 이건 천입니다. 또는 another material, 또 다른 어떠한 물리적인 그런 물질들을 into pieces, 무엇으로? 조각으로. 이게 으로야. 조각으로 이런 거를 당겨서 찢어내는 걸 우리는 뭐라 그래? Tear. Eat out 외식하다 갑니다. 동사 동사. In a restaurant에서 먹는 걸 우리는 외식하다라고 하고 in return 보답으로 라고 하는 거 as 쓰세요. 뭐뭐로서. A response 대답이죠. 반응이죠. One, two, three. 그랬어. Exchange는 교환이죠. Reward는 보상입니다. 이게 return이야. 돌려주는 거겠죠. 다시 response 뭔가에 대한 대답이나 반응, exchange 교환, 너가 줬으니까 보답으로 난 이걸 줄게. reward 네가 이걸 해줬으니 보상을 할게. 무엇에 대해? 어떤 것에 대해. 요거를 in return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는 스스로 해석할 수 있게 모르는 단어 암기해서 다시 오도록 할게요.